아우, yes. 항상 나를 설레게 하는, 내 피를 끓게 만드는 새로운 비행기. 제가 옛날에 우스갯소리로 전 세계에 있는 모든 항공사 다 타면 그때가 이제 유튜브 그만할 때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아, 벌써 그날이 다가오고 있진 않습니다. 어, 세상에 비행기가 엄청 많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베트남을 옛날에 갔을 때 비엣젯이라는 저비용 항공사라고 알려져 있는 그걸 탔었는데, 오늘은 그거보다 가격이 몇 배 더 비싼 베트남 항공을 탑니다. 이게 베트남의 국가대표 비행기라고 하고, 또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 대한민국 국민이기 이전에 북한 주민이셨던 그런 분들에게 좀 사연이 있는 그런 항공사라고 해가지고, 또 이게 생각보다 퀄리티가 엄청 좋대요. 거의 뭐 오 성급 기준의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사성 항공사다 이런 식으로 제가 들은 게 있는데 체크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베트남에 갈 줄 알았는데 오늘은 좀 공항이 한산하더라고요. 전반적으로 기대가 많이 됩니다. 베트남 에어라인즈입니다. 이게 스카이팀이에요. 스카이팀이어가지고 대한항공이랑 같은 소속이고 델타, 에미레이츠, 케이엘엠, 에어프랑스와 함께 같은 그룹에 있는 메이저 항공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베트남과 관계가 되게 좋으니까 베트남이 또 대한민국을 엄청 좋아하잖아요. 상당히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샅샅이 제가 한번 솔직한 리뷰로다가, 기준은 좀 그게 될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탔던 게 또 대한항공이 있으니까 우리나라 항공기랑 또 비교도 한번 해보면서 솔직 리뷰, 현실적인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밥이 맛있나요?
맛있다고는 하는데 먹어본 적이 없어서.
아, 맛있다고 하나요? 라운지에서 라면 하나 빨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라운지는 솔직히 저는 그렇게까지 막 어, 좋다 이런 얘기는 못 하겠는데 라면 먹을 수 있는 건 너무 좋아. 맨날 선택장애 걸려가지고 신라면 먹을지 튀김우동 먹을지 고민하는데 진짜 튀김우동 먹을 거예요. 아, 미쳤다 미쳤다. 와, 미쳤다. 오, 식기가 바뀐 것 같아서 봤더니 웨지우드 거야. 가기 전에 미역국 먹으면 속에 좋다 그래서 비행 피로에도 미역국이 되게 좋대요. 적당히 먹어야 돼요. 안 그러면 기내식 리뷰할 때 되게 맛없게 먹을 수도 있음. 아니지, 오히려 역설적으로 배가 불렀을 때 리뷰를 해서 진짜 맛있으면 그게 진짜 맛있는 기내식인 거지. 음. 어, 이제 타러 가는데 앞에 베트남 항공 기장님이랑 오른쪽은 승무원분이신 것 같아요. 든든하네요. 어, 대한항공이랑 같이 code share를 하네.
사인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네?
팬이에요.
아, 네, 아, 사인이요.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제가 이게, 이게 맞나요? 제가 사인을 해도. 아, 감사합니다. 네. 호찌민. 어휴, 제가 뭐라고 저 사인을. 전 이게 너무 좋은 게 색깔이 너무 좋았어요, 사실. 왜냐면 제가 원래 저런 코발트 블루 진짜 좋아하거든요. 청금이라고 하죠, 청금. 청금색을 넣었다고 하는데 거기다가 또 옆에 문양들이 또 금색이야. 아. 또 여기 항공의 승무원분들께서 전통복을 입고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한복도 약간 개량 한복 느낌으로다가 전통복 나와서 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외국 항공사 탈 때마다 그런 전통, 전통복 입은 승무원분들 보면은 되게 부럽고 막 그랬거든요. 안녕하세요. 맞나요? 아, 입지 앞쪽이다.
Six zero, sir.
예, 예, 좋은데? 되게 좋은데? 어, 넓다. 오, 오. 와, 여기 신발장 같은 것도 있고 되게 좋은데? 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이건 제대로다. 제대로 된 색을 주셨네.
Can I help you? Hot shower?
아, hot towel.
Yes, sir.
아,
Bring you like a champagne too, or you like orange juice, apple juice, sir?
아, 샴페인 please.
Champagne?
자, amenity 중요하잖아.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귀마개 같은 거 있고, 안대 있고. 어, 양말 있는 거 진짜 좋다. 진짜 쓰고 싶었는데.
Here you are, sir.
아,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Yes, sir. Enjoy.
음. 여기랑 같이 제휴하는 브랜드인 것, 베트남 브랜드인지는 모르겠어요. 바디 로션이 있습니다. 건조한데 이렇게 생기면 발라도 되고. 칫솔에 진심인 것 같아요. 칫솔 quality 되게 괜찮아 보이고. 바셀린 같이 생겼는데 립밤입니다. 립밤. 음, 향수는 없네. 저 일단 양말 있는 걸로 합격. 애매하게 슬리퍼 줘봤자 그거 안 신는데 진짜 편하게 맨발로 다닐 수 있으니까. 면세품 살 때 깨워줘라. 이거는 이제 기내식 먹을 때 깨워줘라. 슬리퍼는 따로 또 있습니다. 이거 집에 가져가야겠다. 쿠션 quality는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전통 노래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노래 나오는 거 좋습니다. 베트남 안으로 지금 이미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외항사를 타는 이유가 비행기 탔을 때부터 여행 가는 느낌 바로 들어가지고. 어, 되게 좋은데 엄청 넓은데? 많이 안 타네 사람들이. 이건 뭐예요? 오, 깜짝이야. 깜짝 놀랐네. 뭐 망가뜨린 줄 알고. 다 눌러보고 있어요. 어머머? 어, 이거 올라오네 이렇게. 오, 수납 공간 있네. 이 시트는 근데 조금 오래된 것 같긴 해요. 완전 새 비행기는 아닌 것 같고. 유에스비 포트 옆에가 있는 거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충전할 때 놓고 여기 안에다가 넣어놓으면 되니까 핸드폰 같은 거. 오, 자는 모드, 비행 모드 조절하는 거 있고. Thank you. 오, 화장실 냄새가 엄청 좋은데? 아, 이게 방향제 같은 거 이렇게 해놨구나. 아, 이런 거 좋다. 면도기 같은 거 일회용으로도 면도하라고. Amenity 진짜 좋은데? 베트남 거 괜찮은데? 화장실에 이렇게 준비된 거나 뭐 냄새라든지 뭐 이런 디테일. 심지어 조화 아니고 생화입니다. 생화. 이 비행기 좋아요.
Đây chúng ta sẽ thực hiện trong mùa bài tới trong trình bày xin cảm ơn sự chú ý.
뭐야? 아, 이 먹을 거 리스트 메뉴판 애매하게 써있어요. 여기 보면 뭐 single malt 스카치 위스키 돼 있는데 어떤 위스키인지 이름 같은 거 안 나와 있고 하나하나 다 시켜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특이하게 또 제로 펩시더라고요. 코카콜라가 아니고 펩시입니다. 차가 많아요. 예전에 캐세이 퍼시픽 탔을 때도 차가 되게 많았었는데 먹는 거는 서울에서 호치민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한식 이렇게 있고 두부된장국이랑 뭐 펜에 구운 소불고기와 밥 그리고 끝. 지금 뒤로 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비행기는 후진이 없다고 합니다. 저도 최근에 알았어요. 후진을 못 한대요. 그냥 끌어주는 거래.
With Korean style, we have a bibimbap bulgogi for your main course.
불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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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불고기.
Bulgogi. Yes, sir.
아, 이렇게 쓰는구나. 수기로. Single malt 위스키?
Single malt. Yes, sir.
Single malt? Neat.
Yes, sir.
꼬냑, 꼬냑, 꼬냑.
Cognac. Yes, sir.
무릎 꿇고 이렇게 해주신 거는 에티하드 항공 이후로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와.
영화가 엄청 많아. 엄청 많아. 한국 영화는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은데. 핫타월 너무 좋아. 정성스럽게 막 이거저거 챙겨주시네. 캐비어 같은 게 올라가 있고. 음! 처음에 초콜릿인 줄 알았는데 감싸고 있는 게 육포예요. 육포. 육포 치즈. 심지어 빌통 같은데 빌통? <laughs> 여기까지는 대한항공보다 나은 것 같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요. 지금 역대급 난기류야. 오, 이런 난기류 처음이야. 여객기 항공 역사적으로 난기류로 인한 치명적 사고는 단 한 차례도 없었대요. 아, 너무 흔들리는데? 안부도 묻고 다니시고 그릇도 수거해가지고. 어이구. 최근에 겪었던 난기류 중 제일 센 놈이다. 제가 지금 캐비어를 먹었다는 착각이 들고 있는데 아니겠죠? 캐비어 맞는 것 같아. 베트남 항공에 캐비어가 나오는 게 맞아요? 한식이 나왔습니다. 나무젓가락 딱 나왔네. 이거는 묵인 것 같고요. 김치, 물김치 되게 잘 나왔다. 묵을 바닥에 깔고 이렇게 할 생각도 했네.
Oh yes, garlic.
예, 예, 예. 이런 느낌인가? 어, 맛있다. 잘했다. 칠리라 해서 뭐 맵거나 짜거나 이런 게 아니라 백김치인데 이것도 잘했네. 에피타이저를 먹으면서 드는 생각이 이게 지금 사성 항공이라고 들었거든요. 이 기준은 모르겠어요. 뭐 호텔 같은 경우에는 뭐 식당이 몇 개가 있다, 뭐 수영장이 있다 없다, 헬스장이 있다 없다 이런 걸로 성급의 기준을 나누는데 항공사는 뭐가 지금 사, 오성인지 기준을.
Sir, it's your cognac.
아, yes, thank you, thank you.
Yes, sir. Right up your cognac uh, Macau.
아, yes, yes, yes. 오.
불고기
어, 불고기. 뭐가 기준인지를 모르겠어요. 아, 나 오히려 서비스 이걸로만 봤을 때는 오성이 안 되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항공사를 평가하는 업체들의 나름대로 자기들만의 기준이 있을 텐데 만약에 제가 평가를 한다면 개인적으로 저는 여기도 오성, 대한항공도 오성, 어, 이렇게 평가를 할 것 같거든요. 어떤 게 그 기준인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럼 삼성항공사도 있다는 거야? 아, 불고기감 고기를 넓게. 불고기가 맞아? 소스는 불고기, 되게 맛있는 불고기 소스인데 사태 같은데 사태? 되게 퍽퍽해요. 완전 뻑뻑살. 근데 이런 거 잘했다, 디테일. 향기로워. 어?
Uh, it's your soup.
숲.
Yes, sir.
황태국 같은 건가? 된장국과 계란국 사이 어딘가에 있는 맛이에요. 음, 훨씬 맛있어. 고기 식감이 별로였는데 한국의 북한 이탈 주민, 그러니까 탈북자죠, 탈북자. 그분들은 좀 주의를 요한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베트남이 여전히 북한과의 그런 관계가 있나 봐요. 정말 잘못하면 북송이 되나? 뭐 그런 큰 이슈를 겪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 뭐 제 채널 보시는 분들 중에는 안 계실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말레이시아 항공이었나? 그거 탈 때도 그랬던 거, 그런 얘기가 있었던 것 같아. 주의해야 될 항공사들이 있었어요, 탈북자들 입장에서. 그럼 반대로 남쪽에서 북한으로 넘어간 사람들, 그런 분들은 아, 비행기를 못 타겠구나. 전 자유민주주의를 지지합니다. 식감은 고기 부위를 이걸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차라리 우삼겹으로 하는 게 나았을 수도 있어. 맛있는 구내식당 이상의 퀄리티 밥 먹는 느낌이에요.
와, 무슨 파티상을. 이거 톰과 제리 치잖아 이거. And this, this two balls.
Yes.
익숙하게 생겨가지고. Thank you.
Yes, sir.
Thank you. 덜렁덜렁 하는 게 익숙해가지고. 아, 와인 맛있다. 자, 한번 먹어볼까요?
Some apple or kiwi?
어, 메론 메론. 어, yes sir. Thank you. 풍성하다, 풍성해. 추수감사절 같다. 아, 이 서비스는 진짜 좋은데 어떻게 이게 사성이냐고 해명 좀 해달라고. 지금 저렇게 서비스 정성이신 분들인데. 마카롱 one 마카롱. 계속 나와 이거.
Ice cream?
아이스크림? I'm too full now.
Yes, sir.
Yes, thank you. <laughs> 와, thank you. 뭐 계속 나오냐. 무슨 산타 할아버지 마냥 뭘 자꾸 가져와. 아, 다 먹었습니다. 이제 잘 시간. 끝까지 젖히는 거 싫더라고요. 악몽 꾸고 또 문제가 코를 골아 내가. 아우, 너무 친절하셔. You're so kind. Thank you. Thank you, sir. 안녕히 주무세요. 금방 뵐게요.
thirty-four degrees Celsius.
아, 삼십사 도 개덥다 진짜.
Uh, sir, I have the glass of water for you.
오케이 오케이. 아, 물 준비해 놓으셨네. 야, 정성 미쳤다. 네, 이제 어느새 착륙에 다가왔습니다. 코트 보관 서비스도 있어요. 대한항공도 그 코트룸 서비스였나? 그거 있었잖아요. 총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내식 같은 경우에는 저는 십 점 만점에 칠 점 오 점의 느낌이었습니다. 평범해서 조금 괜찮다, 중상 느낌? 하지만 서비스로 봤을 때는 저는 구 점을 드리고 싶습니다. 팔 점 팔, 구 점? 부드럽게 캐주얼한 그런 예의를 갖춘 서비스가 너무 좋았던 것 같고, 수시로 이렇게 체크하시면서 승무원들이 엄청 바빠요. 음, 상시 바빠, 상시. 디테일을 신경 써준다는 게 너무 좋았던 게 아침에 일어났을 때 물 챙겨주는 거.
Be careful for your phone, sir. When we landing, it will be slot inside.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 점수는 팔 점 정도. 제가 예전에 에티하드를 팔 점 팔 점 줬었고 대한항공도 막 팔 점 삼 이런 식으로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옛날에 이 비행기를, 이 항공사를 대한항공이 엄청 밀어줬대요. 같은 스카이팀으로. 그래갖고 스카이팀에 이제 가입도 합류도 하게 되었고.
That's life. That's what all the people say. You're riding high in April, shot down in May. But I know I'm gonna.